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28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으로 바울이 로마에서 전도함 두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이에 우리가 너의 사상이 어떠한가 듣고자 하니 이파에 대하여는 어디서든지 반대를 받는 줄 알기 때문이라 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을 만나 이야기하고자 한 것입니다. 내가 이 쇠사슬에 묶여있는 것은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복음을 전하기 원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묶인 것은 예수께서 소망이 되심을 전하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유대 사람들이 바울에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에 대해서 유대로부터 편지를 받은 적도 없고 그곳에서 온 형제들도 당신에 대해 나쁘게 보고하거나 말한 적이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을 로마에까지 나쁘게 말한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한 잘못을 로마 땅에까지 끌고 오지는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 땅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시고자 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당신의 생각을 듣고자 합니다. 이 종파에 대해서는 어디에서든 반대가 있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들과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생각을 듣고 찬성을 하든 반대를 하든 결정하고자 한 것입니다. 그만큼 유대인들은 편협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이 아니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유대인들은 믿지 못한 것입니다. 자신들이 믿는 것 외에는 믿지 못하는 그들의 사상은 많은 자들을 실족시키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사도 바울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바울의 사명은 로마에서 한 영혼이라도 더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한 것입니다. 박해를 당한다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이 사명을 위해 자신을 헌신한다면 하나님은 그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있는 우리는 박해를 이겨내고 믿음으로 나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반대를 받더라도 복음을 전함으로 한 영혼이라도 더 깨닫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잊지 않고 죽어가는 생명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박해자가 전도자가 되는 자들도 나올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에 자신의 능력이 아닌 주 예수의 은혜로 감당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붙드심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반대를 받으면서도 주 예수를 끝까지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